오늘은 회랑게랑 먹으러 왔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 오늘 7시 예약해가지고. 아, 예. 네네. 룸이어서 좋다. 난 그래도 좀 궁금해서 구경 왔어요. 아, 이렇게 대게가 있구나. 주문하면 바로 해주시는 거예요?
네.
여기 다 룸이고, 뭐 여기서도 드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오면 저는 룸 먹을 것 같아요. 아, 코스식으로 나와요? 미역국 나오니까 좋다. 가볍게. 매생이죽이래요, 매생이죽. 미역국.
위에 뭐가 있어요.
전복인가? 전복 다져 나왔나 보네.
뭐가 씹혀요.
네. 물회도 나오는구나.
개코 사심이고요.
오.
이건 초밥.
감사합니다. 둘이 코스로 먹기 괜찮다. 대게 나오기 전에 배차는 거 아니야? 여기 물회랑 사시미, 초밥까지 나왔습니다. 회도 많이 들었네. 너 야채 좋아하지? 야채 많이 먹어. 회 몸에 안 좋아. 내가 많이 먹을게. 괜찮아?
맛있어요. 시원해요.
아, 또 뭐가 나오는구나.
하고 이거는
네. 현재까지 이만큼 나왔습니다. 아, 시원하게 딱이야. 지금 딱이다. 엄청 새콤한데?
생탕수육이요.
이 생선 탕수육은 이런 거 처음 봐요. 와, 씨, 뭐야? 튀긴 거야? 중국에 있는 거 아니야? 나 중국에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우럭인가? 탕수육 맛 나. 먹어봐. 진짜 탕수육 그 맛이 나요. 신기해, 신기해. 살짝 간장 찍어서. 참치. 김에 안 싸 먹어요. 참치 다. 너 먹어. 그거 좋은 거야. 이것만 먹어도 배 차겠는데 지금? 활어회나 맛있다. 회랑 다 먹었습니다. 초밥이랑 나오자마자. <clears throat> 은근히 맛있어요 이거 다. 야, 장난 아니다.
이거는 회입니다.
오.
해산물.
와.
전복 버터구이하고 찹스테이크 이거 드시고 나올 거예요.
아, 또 나가요? 새우에 전복, 멍게, 와, 다 있다.
숨겨져 있어.
그러니까.
음.
와, 이렇게나 많이 나오는지 몰랐네. 확실히 먹기 잘라놓으니까 편하다. 성공. 이렇게 찍어야지. 이게 진짜 제맛이지. 맛있어. 더 맛있어. 먹기 좋게 다 이렇게 해놔도 편하다.
그러니까요.
그냥 이렇게 하면 다 나오네. 아, 여기 잘려 있구나. 여기 잘려 있네요. 이걸 뚝 하면, 아, 이런 것도 있네. 이거 그냥 먹으면 되나 보다. 대게가 좀 메인인 줄 알았는데 해산물이랑 이 회, 이게 메인인가 봐요. 여기는 다. 와, 멍게 씨.
진짜 맛있네. 볶음밥 해달라 그래? 네, 감사합니다. 너 먹는 게 안 먹는구나.
네.
생각나 요즘에.
네.
그럼 먹자 이거.
네, 찹스테이크예요.
이야, 조그만 거 나와서 다행이다. 배불러. 찹, 찹. 오, 매운탕.
매운탕.
아, 여기가 이거구나. 어쩐지. 이제 거의 끝난 거죠. 아, 튀김도 나와요? 와. 야, 이렇게 알밥이랑 매운탕만 나와도 딱 좋지.
소리, 소리.
와, 소리 진짜 미쳤다. 드디어 마지막이죠. 아니, 이렇게 이런 데 나오는 튀김 맛 진짜 바삭하다. 여기 단점 알았어. 너무 많이 나와. 아, 배불러. 네.
네, 그럼 예, 매실차예요.
먹어도 돼요? 야, 식후에는 매실차야.
예, 수고하세요.
예. 아, 배불러. 야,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틀리다. 너무 배불러. 오늘 동생이랑 오랜만에 고급진 거 먹었는데 나중에 행사나 이벤트 있을 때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총!